어쨌든 장갑 안 꼈는데. 어, 씨.
야, 민수 어떡하냐, 걱정되네.
야, 존나 심해 근데.
뒤에다 밀린 거야?
그러니까 민수가 뺐는데 거기서 한 번 더 밟혔대. <laughs>
<laughs>
인규야 지금이야.
으악! 이인규 총 맞았습니다.
성철.
알았어, 알았어.
괜찮아.
정관 좋아. 근데 볼이 왜 이렇게 약하냐? 카메라 알바 나왔냐?
어? 아이예!
좋아, 좋아. 이제 늦게 됐어.
근데 이렇게 찍잖아, 진짜 다 보여. 어. <laughs> 상대팀 위주 뽑는.
성철 소유. Good. 지원 내가 놀라운 거 알려줄까?
어?
우리 지금까지 한 골 넣어.
씨발.
네.
오.
어, 아, 두 번은 안 되네요. Good, good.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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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계속 받아. 계속 주고 받아.
반대.
그렇지. Good.
어, 왼발.
왼발 왼발.
<laughs> 왼발. <laughs>
뿌듯해?
오!
어이, 좋아. 이런 거 좋아.
아이씨.
아, 터치가 안 좋아.
성철.
터치 실수했는데 종근이 주는 척.
성철 축구할 때 기본기 안 배웠냐?
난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에이.
왜 고추 맞았어?
아, 불알이 비틀어졌어.
어우, 어우. Nice. Low blow.
당신 보호대 안 찼어?
낭심보호대, 야, 낭심보호대 안 찼어 오늘?
지금 5천 마리 죽음.
너 불러. 접근해서 주고 받아. 어. 좋다.
어우 좋아.
늦었으면 다시 뒤로 빼. 그렇지. 다시 주고 받 준비.
하지 말고.
조금 접근해. 조금 접근해. 여기까지 와.
다 나가, 다 나가.
다시 나가. 아.
근데 성철이 타이밍을 모르겠어.
성철이도 모를걸?
<laughs> 내가 봐도 성철이도 지금 모르는 것 같은데.
여기 동호 여기까지 와.
나이스 게임.
네. 아, 미안 미안 미안.
종훈이가 여기까지 왔으면.
내렸어야 되는데.
Good shot, good shot. 아, 피로 고쳐.
간다. 미안하.
나이스 수비 좋아. 다시 받아. 종훈 앞에 접근. 종훈 접근.
사이드.
여기 못 나오게 막아야 돼. 종훈 여기까지 여기 받으면 되잖아. 다시 리턴. 아, 돌지 말고. 리턴 하면 쉬웠어, 종훈.
어.
미철아, 미철아!
아. 발가락 섰는데, 아.
그치, 누구나 계획은 했지. 은근 한 번에 도는 것보다 리턴이 더 많아야 돼. 도는 거는 맨날 리턴 하다가 한 번에 확 돌아서 속여야 되는데 너는 그냥 도는 게 더 많으니까 안 통해.
이거 계속 가야 돼.
다 말했는데?
멀쩡하네.
그렇지. 다시 그렇지. 그리고 다시 들어갔다가. 그리고 여기 너 풀이잖아.
저건 뭔
저거는 큰 실수. 너의 움직임을 좋았어. 그리고 근데 소리를 또 쳐야 돼, 이거. 은철이한테 가면 접근해도 돼? 아니, 융구가 하나 더. 들어갔다 나왔다를 계속해.
나가, 나가, 나가.
콜해야지, 콜해야지, 종근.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종근. 여기까지 조금만 와줘.
안 나갔는데.
벌려, 벌려, 종근 벌려.
안돼, 천천히, 천천히.
뒤에 접근해줘, 성철이랑 민철이도.
그렇지, 천천히 해.
동훈이 사이드 걸렸다.
아, 나이스 슛.
오, good 슛. 토네이도, 턴노디. 터닝 no 슈팅?
아, 인기 한 번에 줄라 그랬는데.
고기를 봤으면 됐어.
나이스, 간다.
아니, 동훈아 같이 가줘. 야, 골대 비잖아!
<laughs>
에?
집 나간 골대예요.
그냥 준영이 줘. 여기 접근. 인규야, 인규야, 인규야.
1대1 뚫 사람이 없네.
여기가 옆쪽으로 열었어야 돼. 아, 미안.
괜찮아.
미안, 미안, 미안.
한 번이야 지금.
1대1이야.
오!
오, 울리지 않는다, 강민철.
반다이크인 줄?
바람이 놓치지 않네. 민철이 애매하다, 위치가. 인규 도와줘야 돼.
어휴.
성철 보여주나? 오, 나이스 성철.
나 아닌가? 많이 많이 했으니까 이제 충전 됐지? 엄지발가락 너무 아파.
안녕하세요.
돌아간 거야.
발목 조심해. 진짜 민수 진짜 말랑말랑해졌다니까.
발목 말랑말랑.
아, 만졌는데 진짜 말랑말랑해.
젤리 된 거 아니야?
어, 진짜 젤리 됐어.
마무리해봐, 마무리해봐.
어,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종이 퍼터 이런 거 안 되냐?
저기서 한번 살짝 더 치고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한번 툭 치고. 어, 좋았어 좋았어.
그렇지.
축구했으면 들어갈 뻔했다.
어, 들어갔어 근데.
어.
축구했으면 들어갔어.
축구했으면.
<laughs>
야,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오이씨.
아, 나이스 낙법.
이 와중에 나 뽑치네.
낙법 좋았다.
아, 깜짝이야.
아, 개웃기네.
아, 승관 내정자.
하이.
어이! 안쪽으로.
현준아, 이러고 가줘야 된다니까? 아니 씨.
방귀 끼고 졌대, 방귀.
현준이, 현준이 말해.
존나 뛰고 싶다, 씨.
우리 김조현 있었으면 좀 나았을지도.
골은 넣겠지. 어?
아,
아유.
아, 이현주 싹 녹았다. 다시 다시. <laughs> 제자리에서 스텝으로 돌아버리네.
이 새끼 싱가 쓰는데?
오!
오, 어머니! 아, 까비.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좋은 선택이야. 아, 좋아 좋아, 주혜 좋아.
고맙습니다.
아니, 각 존나 보네.
돌아, 돌아. 그렇지, 한 번에 때려!
중아 밟아도 돼.
아이, 자세가 안 되는데, 씨발. 야, 이거 눌러봐.